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복은 순종에 있음을 잘 알아야 합니다. 순종할 때에 거기에 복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갑자기 복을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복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데 있는가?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라고 외치는데 갑자기 복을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오히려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시다. 이것이죠. 전혀 다른 말씀하신 그 의미를 믿음으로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복이 어디에 있는지 일깨우고 싶으신 그런 심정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순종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복이 순종에 있다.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 그래서 혈연과 지연, 누구의 출신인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에 따라서 복이 있느냐 없느냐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가운데서도 순종하는 삶에 복이 있다. 그래서 순종의 힘쓰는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그가 가장 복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을 받기를 원하는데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이 복이 순종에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복을 받길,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와 같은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이 믿음을 가진 자가 복이 있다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순종에 힘쓰는 삶을 살아갈 때 그가 바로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순종하면 순종할수록 내 마음에 천국이 임하고 우리 가정에 천국이 임하고 하나님의 모든 돌보심에 범사가 잘 되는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가 넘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순종할 때 복이 거기에 있는 것을 기억하고서 복받기를 원한다면 더욱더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통해서 가장 복되고 행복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